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오래살기입니다. 이번 봄 보성에서는 녹차밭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다양대축제가 개최됩니다. 녹차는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인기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또한 항암 효과와 혈압 조절, 지방간 예방, 면역력 향상, 충치 예방 등의 효과도 있습니다. 녹차를 마실 때는 약간의 쓴맛과 떫은 맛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카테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녹차는 매년 5월에 첫 여린 녹차잎을 따는 시기인데 이때 높고 넓게 펼쳐진 녹차밭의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보성 다향대축제에서는 이 아름다운 녹차밭을 구경할 수 있으며 녹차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먹는 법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녹차는 건강에 매우 좋은 음료이므로 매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으로는 꿀이나 자몽, 레몬, 생강 등을 첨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녹차의 효능과 먹는 법을 알아보고 건강한 삶을 더욱 즐겨보세요. 보성 다향대축제에 가서 아름다운 녹차밭을 감상하면서 녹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녹차는 식물인 카멜리아 시넨시스의 잎에서 추출되는 차 종류 중 하나입니다. 녹차의 주요 성분과 그들이 제공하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카테킨. 녹차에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는 화합물로 주로 에피칼로카테킨-3갈레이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테킨은 녹차의 항산화 효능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들 화합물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여 신체의 산화 과정을 조절합니다. 또한 항염증 효과와 항암작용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2. 카페인. 녹차에는 카페인이 적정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통을 자극하여 각성과 집중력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녹차에 포함된 카페인은 커피에 비해 더 부드럽고 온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3. 티안신. 녹차에 함유된 아미노산으로 신경 시스템을 안정시키고 진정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티안신은 뇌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비타민 및 미네랄. 녹차에는 비타민C, 비타민 E, 비타민 B, 칼슘, 망간, 포타슘 등의 다양한 비타민 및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면역력 강화, 신진대사 촉진, 뼈 건강 개선 등의 다양한 생리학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5. 다이어트 효과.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과 카페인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녹차는 다이어트 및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심혈관 건강 개선. 녹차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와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혈관의 내벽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 치아 건강 개선. 녹차에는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테킨과 플루오르화물은 치아의 노란색이나 갈색 등의 얼룩을 일으키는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치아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8. 면역력 강화. 녹차에 함유된 화합물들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카테킨은 신체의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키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9. 뇌 기능 향상. 녹차에 함유된 카페인과 티안신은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각성 및 집중력 증진 효과를, 티안신은 진정 효과를 가지고 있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테킨은 폴리페놀 성분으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또한 카테킨은 항암 효과와 혈압 조절, 지방간 예방, 면역력 향상, 충치 예방 등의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라는 카테킨 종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EGCG가 입속의 암세포를 죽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EGCG가 치매의 주범인 타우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건강 효과를 더욱 높이기 위해서는 녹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녹차의 맛이 약간 쓰고 떫다는 것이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녹차에 꿀이나 자몽 등을 첨가해서 맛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녹차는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녹차를 끓여 물을 대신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지방 연소를 촉진하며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녹차에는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녹차를 냉각해서 얼굴에 바르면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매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에 따르면 국내 품종의 녹차에는 외국 품종보다 더 많은 카테킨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녹차를 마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말린 찻잎을 우려서 마시는 것이 흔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녹차의 기능성 물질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가루로 된 녹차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루 녹차는 차의 기능성 물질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가루 녹차는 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나 음료에 활용할 수 있어 더욱 다양한 방법으로 녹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녹차를 마시는 데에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녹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카페인 민감도가 높은 사람은 하루에 한 잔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다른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와 혼합해서 마시면 과다한 카페인을 섭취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가루로 된 녹차를 활용하면 더욱 다양한 방법으로 녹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페인 민감도가 높은 사람이나 다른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와 혼합해서 마시는 경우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가루녹차는 뜨거운 물에 녹여 차로 마시는 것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가루녹차를 즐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가루녹차 베이킹. 가루녹차를 쿠키, 마카롱, 치즈케이크 등 베이킹 재료에 넣어 맛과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루녹차 쉐이크. 우유나 아이스크림, 가루녹차, 얼음을 블렌더에 넣어 섞으면 새콤달콤한 가루녹차 쉐이크가 완성됩니다. 셋째, 가루녹차 스무디. 우유와 얼음, 식혀놓은 블루베리 등과 함께 블렌드하여 만든 가루녹차 스무디는 건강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넷째, 가루녹차 파운데이션. 가루녹차와 화장품 베이스를 섞어 자연스러운 피부톤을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가루녹차 요구르트. 가루녹차와 요구르트를 섞어 만든 가루녹차 요구르트는 건강하면서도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가루녹차 소다. 가루녹차와 탄산수를 섞어 만든 가루녹차 소다는 상큼한 탄산 맛과 녹차의 풍미가 어우러져 맛있습니다. 일곱째, 가루녹차 초콜릿. 가루녹차와 초콜릿을 섞어 만든 초콜릿은 달콤한 맛과 녹차의 쌉쌀한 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루녹차를 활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자신만의 창의적인 방법으로 가루녹차를 활용해보면 더욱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오래 살기였습니다.